신차를 뽑았으면 해야 할 숙제가 있죠. 바로바로 신차 길들이기. 공장에서 막 나온 자동차가 실제 도로 환경과 새 운전자에게 잘 적응하고 기계장치들이 설계 의도대로 제 성능을 백 퍼센트 낼 수 있게 이끌어내는 작업이 바로 신차 길들이기입니다. 요즘엔 워낙 기술이 좋아져서 길들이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요. 하지만 수만 개의 부품이 맞물려 작동하는 기계장치인 만큼 부품들이 온전히 자리 잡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부품 간의 결합이 원활해지고 부품 수명도 늘어날 수 있죠. 또 최근에 제작되는 신차들은 각종 센서와 액추에이터 등의 전자장치가 사용되는데요. 주행을 할 때 측정치를 기억해서 이를 바탕으로 향후 동작에 사용되기 때문에 길들이기 과정을 통해 출력과 경제성을 한층 높일 수 있죠. 아, 잠깐! 길들이기 전에 신차 비닐 뗄지 말지 요거 고민이신 분들 있죠? 신차 기분 내고 싶고 새 차 느낌도 오래 유지하고 싶고 이 마음은 잘 알겠지만 비닐 커버나 보호테이프, 각종 스티커에서 유독 성분이 나오기도 하고 시트와 실내 부품의 통풍을 막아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그러니 차를 받으면 포장재는 싹 뜯고 환기도 해주세요. 언박싱 후에 시트도 전용 세정제로 닦아주면 신차 냄새도 빨리 빠지고 시트도 오래 관리할 수 있어요. 하나 더 뜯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문콕 방지 스펀지. 요 조그마한 녀석이 신차 티는 제일 팍팍 내주죠. 하지만 나중엔 제거제를 써도 잘 안 떼지고 심하게 도장면에 눌러붙어 변색도 된다는 사실. 정 필요한 분들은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피피에프 필름으로 대체하거나 탈부착이 가능한 자석형 도어가드를 써도 된답니다. 이제 진짜 신차 길들이는 방법 시작해볼까요? 먼저 길들이기 과정에서 자동차 속도는 얼마나 내는 게 좋을까요? 알피엠은 점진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일정한 속도로 계속 운전하는 정속주행이나 저속 운전도 피해야 합니다. 길들이기 과정은 다양한 상황에서 내 차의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해가며 운전자가 익숙해지도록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속도와 다양한 엔진 회전수로 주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했었습니다. 오백 킬로미터까지는 이천오백 rpm, 천 킬로미터까지는 삼천오백 알피엠을 주행, 삼천 킬로미터까지는 모든 영역을 골고루 운행하되 높은 알피엠은 가급적 피하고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속력을 내지 않으려고 얼마나 참았던지. 현대자동차 매뉴얼에서는 가솔린 엔진의 경우 사천 rpm 이내, 디젤 엔진의 경우 삼천 rpm 이내 주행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주행거리입니다. 각 제조사마다 신차 길들이기에 필요한 주행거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정해주고 있는데요. 현대자동차의 경우 천 킬로미터까지 길들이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천 킬로미터 길들이기라면 팔백 킬로미터대에서 그만할까 하는 유혹을 참기 힘들죠. 음, 잘 나가네. 이 정도면 됐겠지? 생각하고 싶지만 권장하는 키로수는 채우는 게 좋습니다. 아, 요즘 날씨 좋잖아요. 이참에 여행이라도 떠나봐요. 신차 길들이기 두 번째 방법, 삼 급 행동 자제하기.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은 신차 길들이기뿐만 아니라 운전을 할 때 항상 피해야 하는 행동인 거 다들 아시죠?
시동을 켠 후 내비게이션도 세팅하고 안전벨트도 매고 스마트폰도 내려놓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꽂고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등 한 일 분에서 삼 분 정도까지 여유 한번 부려보세요. 냉각수 온도 게이지 서서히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알피엠을 최대한 높이지 않고 출발한다면 웬만해서 급출발은 하지 않게 됩니다. 급가속과 급제동은 차량 부품이 제대로 자리 잡지 않은 새 차에 엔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 더욱 치명적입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 제동 성능이 올라오려면 초반에 자리를 잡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신차를 길들이는 과정에서 서서히 가속 페달을 밟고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는 습관은 안전운전에도 도움이 되니 꼭 실천하세요. 차를 제대로 이해한 운전자의 운행은 동승자가 대체로 부드럽게 느낍니다. 달리다가 멈추고 속도를 늦췄다가 빠르게 하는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때문이죠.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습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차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주행 환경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급경사의 오르막 내리막 주행이나 우회전이 필요한 구간 대신 평지 위주로 주행하면서 길들이기 해주세요. 신차는 길들이기 이후나 일정 거리를 달린 후에 연비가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엔진이나 구동계도 같이 길이 들면서 저항이 줄기 때문이죠. 새 신을 사도 끈조이고 묶으며 요리조리 내 발에 맞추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어쩜 내 신발 편하고 좋고 멋지고 막 다 하지? 진짜 잘 샀다 싶잖아요. 차는 오죽하겠어요? 신차 길들이기는 딱 한 번밖에 할 수 없어요. 그때 제대로 길들이기 할걸, 아 뭐뭐 할걸, 껄무새 되지 말고 꼭 해주세요. 오늘은 신차 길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속도와 알피엠은 점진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단 높은 알피엠의 과속은 자제해주세요. 그리고 적정 주행거리를 꼭 채워야 합니다. 이 최초 주행거리까지의 운전이 차량의 수명과 성능을 좌우한다는 점 명심하세요. 마지막으로 삼 급 행동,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을 피하는 것입니다. 급출발, 급가속, 급제동은 최초 주행거리 때 특히 큰 영향을 미치니 신차 길들이기 과정 때는 더더욱 피해야 할 행동입니다. 무리한 변속과 장시간 엔진 공회전도 피해주세요. 한마디로 정해진 주행거리를 삼 급 행동을 하지 않으며 적정 속도와 알피엠으로 주행한다 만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